팀장님, 오늘 무슨 차예요?
<laughs> 오늘은요, 아, 요새 이제 좀 경기 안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천만 원 초반대의 에스유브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천만 원 초반대 에스유브이요?
맞아요. 파노라마 썬루프에다가 또 이게 흔하지 않은 색상, 크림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요새 이제 차박 캠핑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데칼 하나만 딱 씌워 놓으면은 야, 진짜로 멋진 차량이 되죠. 자, 우리 집 킹카에서도 많이 소개했던 차량인데, 자, 이 차량은요, 디젤차 하면은 또 카본 걱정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한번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마우라 한번 긁어보면은 딱 답 나와, 답 나와. 자, 봐봐. 자, 내가 그게 깊숙하게 긁어가, 깊숙하게. 자, 카본도 안 묻어나고 있고요. 요렇게 물방울이 송골송골 맺히잖아. 그럼 연비도 좋거든.
그렇죠.
야, 오늘 진짜로 이 차량 천만 원 초반대에 이런 차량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전차주님이 진짜 애정어리게 관리해 주신 차량, 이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어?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야, 진짜로 외관, 내관, 그리고 엔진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양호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보시게 되면 위쪽으로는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돼 있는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야, 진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외관 상태요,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뭐 솔직히 외관 깨끗하면 좋게 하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엔진 미션 상태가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천만 원 초반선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십삼 년 일월에 출고된 현대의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이륜 구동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야, 진짜로 관리 상태가 끝내줍니다. 자, 오일류도 다 교환을 마치셨어요. 미션 오일 교환했죠, 연료 필터 교환했죠, 브레이크액 교환했죠. 소모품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이기 때문에 와, 진짜로 우리 킹카 형님 누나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어서 가지고 나온 차량이고요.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도요, 깔끔해요. 크랙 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후드 부분도요, 야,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셨지? 거의 돌팀 현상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퍼펙트한 외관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야, 정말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앞쪽으로 범퍼 하단 부위도요, 야, 진짜 믿기지 않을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실제적으로 오셔가지고 딱 보면은 야, 깨끗하다라는 말이 진짜 입에서 나오실 거예요. 그만큼 정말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제가 또 빼놓은 게 있는데 이 차량은 일 인 신조로 관리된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요, 그냥 따봉 나옵니다. 외판 상태요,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야, 연식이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쪽 크림 색깔이잖아요. 크림 색상이다 보니까 이 안쪽으로 데칼만 하나 딱 붙여 놓으시면은 캠핑 다닐 때 와우, 자, 센스 있네, 유니크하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자, 색깔 너무나도 이쁜 색상이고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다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깨끗합니다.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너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은 타이어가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싸잖아요. 야, 저는 타이어 트레이드 이렇게 많이 남아있으면 힘이 납니다. 힘이 나. 왜냐면은 우리 형님들 또 중고차 구입하셔가지고 타이어 트레이드 별로 없으면은 또 타이어 교환하려고 그러면 목돈 들어가잖아요. 자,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많이 남아있어서 저도 흥이 나고요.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는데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해요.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해요. 자, 뒷도어 쪽 깨끗해요. 쿼터까지 따봉. 와우. 야, 다시 봐도요, 진짜로 문콕 하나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야, 전차주님 어떻게 관리를 하신 거야? 이렇게 문콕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요새 아파트 공간 주차장이 얼마나 없어요. 마트를 가도 그렇고. 와, 진짜로 자칫하면 문콕 당하기 쉽잖아요. 근데 이 차량요, 문콕도 진짜 없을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외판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가지고요, 외판 상태 이 정도 만나보기 정말 힘들거든요. 와, 퍼펙트해요. 진짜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실제로 오셔가지고 한번 찾아보세요. 야, 저놈이 뻥은 안 치는구나, 이렇게 느끼실 만한 차량이고요. 자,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십사 년형 싼타페 디엠 후면부에 왔습니다. 야, 진짜로 외관은요, 후면부에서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자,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요, 큰 흠집 없이 어, 밑에 쪽 디퓨저 부분만 살짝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트렁크 공간, 오, 야, 역시 역시나 트렁크 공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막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니쉬 부분 손상되거나 뭐 흠집 나거나 이런 부분들 많은데요. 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옆쪽으로 보세요. 옆쪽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 아니고요, 오 인승 모델이라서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는데, 오, 예. 아, 역시나 여기 청소기도 가지고 다니셨네요. 청소도 잘 하신 거죠. 자, 이렇게 청소용품도 잘 챙기시고 다니시는 분이셨고요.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다라고 마무리하고요. 요새는 차박이나 캠핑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요거 한번 폴딩 해가지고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제가 탑승해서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런 차는 너무 깨끗하니까 신발을 못 신고 들어가요. 신발을 벗어야 돼요. 엄마가 집에 들어갈 때는 신발 벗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자, 신발 벗고 들어가서, 자, 어우, 들어가시면 핸드폰 떨어졌네. 자, 공간감 너무 좋고요. 야, 역시나 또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또 이게 아시죠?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 있으면 요새 이제 우중 캠핑이나 이거 차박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썬루프에 빗소리 떨어지는 거 상상해 보셨어요? 저도 썬루프 있는 차량을 타다 보니까 이렇게 비 올 때 착 차에서 딱 받쳐놓고 자면은 잠이 꿀잠 잡니다. 꿀잠. 자, 공간감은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야, 이거 뭐, 어, 너무나도 좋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쾌적해요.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쪽도 따봉! 와, 진짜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휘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이 좀 있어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합니다. 뒷도어 쪽 깨끗합니다. 커튼까지 깨끗합니다. 와우, 따봉. 그냥 깨끗하다라고만 말하면 끝날 것 같아요. 광도요, 살아있고요. 색깔도 너무나 이쁘고요. 싼타페 중에서는 크림 색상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유니크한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익스테리어적으로도 이쁜 파노라마 썬루프와 roof rack도 검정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의 티 안 날 정도로 아주 미세한 주차 흠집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제가 중고차 업을 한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주행거리 이런 차 만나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 정도로 외관 상태 관리하신다? 그러면 차 관리도 정말 잘하시는 분이 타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문콕도 당하기 쉽고 뭐 어디 이렇게 찌그러지면은 연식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무덤덤하면 그냥 지나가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관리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잖아요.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아우, 단순 교환이 세 개가 들어갔네요. 자, 어딘지 제가 또 직접 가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조석 쪽 휀다, 문짝, 문짝 이렇게 단순 교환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가격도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두 번째 상태 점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점검은 쭉. 자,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엔진 사운드 또한 너무나도 끝내주는 차량이었고요. 뒤쪽에서 보셨죠? 자, 마후라 딱 긁어봤는데 카본도 안 묻어나고 있고요. 물방울이 송골송골 맺혀 있는 게 이런 차량들은 연비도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싼타페 디엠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열 공간감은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reclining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끝장납니다. 자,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에어 벤트는 또 옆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이 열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 한번 보여드릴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볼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예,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 모드 설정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은 옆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보조석 시트 상태, 어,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실내 상태도요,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런 대시보드 한번 봐주세요. 대시보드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뭐니 뭐니 해도 눈에 들어오는 게 이 내비입니다. 내비.
야, 감성 있지 않아요? 뭐 물론 정품 내비가 좋죠. 하지만 이거 이렇게 사제 내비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먼저 그러면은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 나온 김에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계기판상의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이만 칠천이백십삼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요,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버튼은 뭐냐면 이제 스티어링의 강도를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컴포트, 자, 노멀, 이렇게 스포츠 모드 이렇게 해가지고 강도 조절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트립 컴퓨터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시 밑으로 내려오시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이랑 히터 잘 나오는 거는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억스 단자 유에스비 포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암레스트 공간 한번 볼까요? 암레스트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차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상태도 한번 볼까요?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나가서 가성비 있는 가격, 자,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싼타페 디엠 차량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진짜로요. 외관 상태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완벽한 차량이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많이 남아 있어서 기분 좋아지게 만드는 차량이었습니다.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십삼 년 일월에 출고된 일 인 신조로 관리된, 자, 현대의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이륜구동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옆에 보이는 크림 베이지 색상 너무나도 이쁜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이는 싼타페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진짜로 실제로 오셔서 한번 보시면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엔진이며 미션 상태도 너무나도 훌륭해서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